안녕하세요. 보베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랜드로버 올뉴 디스커버리입니다. 2017년식이며 10만6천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카리스마 넘치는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썬 루프입니다. 20인치 휠 다이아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전동 시트입니다. 메모리 시트입니다. 핸들입니다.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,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 0 6,799km입니다. 센터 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어라운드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전용 헤드셋과 리모컨입니다. 뒷좌석 공조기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